이제 이거 지난번에 그죠? 단톡방에 올렸던 거잖아요. 이걸 이제 이 카드를 이제 해석하는 방법을 이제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해외 봉사 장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해외로 나가도 되는지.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뭘 봐야 되냐면 지표성을 찾아야 돼. 이 3카드 배열법의 상징들 중에서 지표성이 될 만한 상징이 뭔가 그걸 찾아야 돼. 쉽게 말해서 키가 핵심이 뭐냐 이거야. 핵심이. 자, 해외로 나가는 거지. 해외 봉사 이거 주요 키예요. 키워드. 해외가 또 키야. 자, 외국에 가도 되나? 그리고 봉사, 해외 봉사가 되나? 이 두 가지가 문제야. Key1, Key2. 자, 여기서 해외 봉사가 어디 있어요? 이 이미지 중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찾아봐요.
Knight of Cups.
Cups.
Cups에서 뭐야?
Knight of Cups.
달.
뭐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야, 컵이야, 물이야. 뭐야? 자, 해외 봉사.
물.
응? 해외 봉사. 자, 해외, 우선 쉬운 것부터 합시다.
말.
해외는 뭐야? 해외는? 자,
물.
물.
물이야, 컵이야? 물이지. 이게 해외야. 물이야. 바다니까. 요거에 바로 해외를 말해. 그러니까 과거 위치에 물이 나왔기 때문에 바다에 건너간 적이 있었다, 없었다? 과거 위치에 나왔으니까.
있어?
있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사람은 전생부터 바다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뱃사공을 했던, 선장을 했던, 그렇게 위에 전생을 의미하니까, 이거 과거는. 이제 전생 리딩 할 때는 항상 과거 위치에 뜨면 어떤 카드 뜨면 그게 전생이라는 것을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능력이야. 달란트야, 이 사람의 달란트. 그러니까 물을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이 사람은. 안 무서워해. 아시지, 그죠?
무서워.
물을 즐기는 사람이야. 아까 3 of Cups처럼 물을 즐기는 사람이야. 근데 해외 봉사는 뭐야? 컵을 쥐고 있지, 그죠? 어? 그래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의미가 해외 봉사의 의미야. 이 남자가 컵을 들고 가고 있어. 근데 이 여자를 보면은 이런 남자를 모시고 있지. 그죠? 등에 업고. 그러니까 이 여자도 될 수 있고. 그래서 해외 봉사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기사컵에 이 여자도 되고 말도 되고 컵을 쥐고 있는 남자. 이것도 봉사의 의미가 돼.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컵은 누구한테 전달돼? 이미지 시선을 보세요. 누구한테 전달돼요? 잘 보세요.
장 선생님.
장 선생님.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같은 컵이죠? 이렇게 얘기죠. 손으로 쥐고 있는 모양, 손으로 쥐고 있는 이 모양. 똑같이 이거하고 이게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만들어놨죠. 그죠? 그래서 이 과거에 나의 추억이나 나의 기억 속에 있는 자아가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거야. 제시하는 거야. 제안하는 거야. 야, 다시 한번 밖에 나갈래? 해외로 나갈래? 이게 제안한 거야. 해외. 그래서 요게 제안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 두 카드가. 요게. 응? 손을 내밀잖아. 그죠? 예. 근데 컵을 내밀었으니까 바다가 되는 거죠. 해외로 갈 거냐. 이 남자는 누구예요? 장 선생님이죠? 그죠? 맞아요? 그죠? 시무룩하지? 받을까 안 받을까? 그게 키워드야. 핵심이야. 키야, 키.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왜요?
받아요.
안 받는 게 답인데 왜 그래요? 여기 발이, 요 발이 요 세 번째에 붙어 있어.
펜타클 보고 있어요.
그죠? 맞아요? 즉 이 세 개가 뭐냐면은 과거에 대한 추억이야. 과거에 대한 추억. 아시죠? 그죠? 자, 과거의 추억에 대해서 집착하고 있는데 새로 한번 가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해? 아, 새로운 그 시도보다는 옛날의 추억으로 만족하자. 자, 숫자가 몇이야? 4. 4는 막 옮겨 다니고 역마하고 이사하고 이런 에너지야? 아니면 안정적인 에너지야? 잘 봐요. 4.
안정.
안정이죠, 그죠?
안정적.
그걸 연결해가지고 잘 해석할 줄 아셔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은 안 움직여. 움직이지 않잖아. 부동이잖아. 부동이잖아. 근데 이걸 일었으면 어떻게 돼? 역방향에 놔야 됩니다. 이게 역방향. 뒤집어서 놔야 된다. 역방향으로. 뒤집으면 이 컵을 받아가지고 이동할 수 있어. 그럼 이런 카드가 안 나오고 딴 카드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근데 안 움직이고 안 받으려고 하니까 끝에 기사 펜타클이 뜬 거야. 정방향으로. 그럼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부동이야. 부동. 움직이지 않는다.
아름지.
안 움직인다. 여기까지는 산이 걸쳐가지고 여기서 멈춘 거야. 즉 이 사람이 계속 하고 싶었는데 산이 있었어. 산은 넘어야 될 산인데 못 넘었지, 그지? 이 백마하고 이 사람이 넘을 수 있는 입장이 아니야. 이 정도에. 그래서 이 운명 앞에서 멈춘 거야. 그래서 잘 외국에서 일하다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또 나가보려 그러지만 마음은 아니다 이거야. 부동으로 돼 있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해돼요?
네.
자, 이 사람이 갑작스럽게 그런 마음을 낸 거야. 이게 뭔가 12에 4잖아. 16. 그러니까 이렇게 16이 탑 카드 뜨면은 오랜 동안 생각해서 내가 가고자 한 거야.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한번 해보자 생각이 든 거야. 어떤 거야?
탑이니까.
즉흥적으로.
즉흥적이다. 즉흥적으로 얘기를 한 거야. 자기가 생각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 말은 움직이는 거지만 이 말은 멈췄기 때문에 안 된다. 이제 해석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이건 이제 다 읽어보시면 이제 그게 무슨 뜻인지 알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Pisces 에너지를 얘기했는데 요게 Pisces야. 바다. 그죠? 바다는 뭐야? Pisces는 희생. 내가 봉사하러 가는 거야. 희생하러 가는 거야. 아시죠? 근데 희생하라 마라 펜타클이니까. 펜타클은 뭐예요? 여황제. 뭐야? 이익을 추구해라. 그죠? 실리를 추구해라. 요거는 여사제. 그죠? 이 사람이 교황으로 봐야지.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희생을 해라. 영적인 면에서는 도움이 되지만 현실적인 면에서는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21세기는 그래도 현실이니까. 그죠? 영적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현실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자, 이거 해봅시다. 이거는 이제 우리 이선영 선생님이 물어본 건데 그대로 갖고 왔어요. 17세 소녀가 썸 타는 상대방 남자, 동갑이에요. 마음을 알고 싶어해. 그래서 궁합 스프레드를 뽑았고 남자친구니 그 친구는 아니지. 썸 타고 있으니까 그냥 남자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한 거야. 요거는 누구예요? 누구의 마음이에요? 응? 소녀.
소녀의 마음.
이거는 소년. 요거는 궁합, 결과, 관계. 관계를 보시면 돼요. 관계. 이 소녀하고 소녀는 간에 관계가 좋으냐 안 좋으냐는 요걸로 보면 돼요. 요걸. 세 번째로. 그러니까 쉽잖아. 세 개 뽑고 세 개 뽑고 세 개 뽑고 9장으로 그냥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3카드 배열법만 잘하면은 다 볼 수 있어요. 자, 이 남자가 어떤 마음으로 소녀를 보냐. 봐봐요. 이거 뭐야? 인연이 있다 없다?
인연이 있는데 문제가 있다.
문제 있다. 전생에 카르마가 있게 있는 상태로 만났다. 이게 카르마예요. 그러니까 뭐야? 애증이 있는 거야. 서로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이 있어. 서로 순수하지가 않은 거지. 뭐야? 욕망. 서로 간에 욕망이 있어서 만나는 거야. 카르마라는 것은 욕망에 의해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간에 실속을 차리려고 그러고 뭔가 얻어내고자 하는, 순수하지 않은 거야. 이건 순수가 아니야. 그럼 순수한 건 뭐야? 무슨 카드야? 순수한 게 있어야 되잖아. 그죠? 이게 나. 러버가 그래도 순수한 거예요. 아시죠? 두 사람 중에 이게 순수한 거예요. 이거는 천생연분일 때 많이 나와요. 천생연분. 만나야 될 사람이야, 이 사람은. 필연이야, 이건 필연.
요거는 사귀다가 헤어지는 거야. 결혼도 돼. 근데 천생연분까지는 아니야. 서로 전생에 원수가 될 수 있건 이렇게 까르마가 많어. 근데 얘네들은 아니야. 천사가 힐링을 해주니까 그렇게 크게 다투지는 않습니다. 이게 역방에 놔도 서로 만나면서 다시 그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해. 그 정도로 사귐에 있어서 좋은 카드예요. 러버는. 근데 이 투컵은 서로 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마음에 껄끄럼이 있어. 그렇게 잘 되질 않아. 그 다음 사 펜타클 뭐예요?
남자가 여자가 많거나 집착이 심하다.
자, 이 카드는, 세 카드는 소녀를 읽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의 마음이야. 소년의 마음이야. 소년의 마음. 이거는 이 전체가 누가 바라본 거야? 소년의 마음 속에 있는 그림, 이미지야. 그러니까 소년이 생각하기에 너는 소녀인 너는 이렇다 이거야. 뭐야? 전생에 나하고 까르마가 있고, 그리고 사펜타클로 이게 누구예요? 펜타클의 그 남자가 누구예요? 이 남자가 소년이야.
남자, 예.
그리고 여러 여자가 있는 거지, 그죠? 근데 소녀도 그 중에 하나고. 여기서 바람기가 드러나는 거야, 바람기. 그렇죠? 소녀는 바람둥이다 이거야. 자, 너는 많은 4명의 여자 중 한 명의 여자다. 한 명의 여자다. 그죠? 그걸 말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5 Wands 뭐예요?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
불장난,
응? 불장난?
불장.
불장난,
불장난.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거 누구예요? 요 남자애.
그 남자예요.
인남이 잘.
그죠? 소년일 수가 있죠. 그죠? 소녀도 될 수 있지만 소년일 수가 있어. 자, 소년이 갈등하고 있는 거죠. 뭔가, 그죠? 사춘기의 그 어떤 그걸 뭐라 하지? 사춘기. 사춘기. 소년의 사춘기. 그런 걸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여자는 이 남자가 생각하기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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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의 에너지로 어떻게 지금 좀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죠. 남자를 사랑하지만 집착을 해주기를 원하고 자기를 사랑해주고 주기를 원하고 소유를 해달라는 거고, 또 뭔가 욕망의 그 어떤 그 대상으로 서로 간에 사귀었으면 좋겠다. 이게 욕망이잖아. 욕망. 그죠? 불장난, 욕망. 그죠? 욕망. 남자도 남자의 마음에도 그렇게 보여. 여자가 공주야. 이건 공주가 확실해. 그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이건 공주인데 이거는 뭐야? 여사제적인 마인드가 있지. 그지? 여사제. 여자를, 소녀를 여사제를 보는 거야. 이게 그 파란색 옷이잖아. 그러니까 겉으로 자기는 여자를 여사제를 보는 거야. 그리고 어떤 같은 동거생활 하던 같이 살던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그게 이 사람한테는 컵으로 이렇게 전해지는 거지. 그죠? 그걸 바꾸자는 거고. 이쪽에 관심이 있지. 그러니까 너가 여공주라면은 나는 싫고 여사제라면은 같이 한번 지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게 이 남자의 마음이에요. 근데 여자는 자기를 사랑해주고 공주처럼, 이게 펜타클이니까 펜타클은 공주예요. 공주로서 사랑해주고 그리고 그 서로 간에 이게 스킨십도 돼요. 스킨십을 나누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죠? 서로 그냥 애정을 나누기는 관계로 갔으면 좋겠다는 게 여자의 마음이라는 것을 이 소녀는 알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 소녀는 여사제보다는, 아니 그러니까 여공주보다는 여사제를 원한다는 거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돼? 관계가 어떻게 돼요? 누가 손해야? 이거 누구야?
그 Page of
소녀.
여자애,
소녀. 누구예요? 소녀.
남자애.
소녀야, 소녀. 그죠?
네?
소녀예요.
소녀?
이게 세 개가 쓰러졌잖아, 그지? 두 개가 섰잖아. 이거 두 개 뭐야? 여사제.
여사제.
이거 여황제. 이 사람이 11번이기 때문에 여사제야. 그러니까 뭐야? 그죠? 남자가 여사제적인 그런 대상으로 여자를 이용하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여황제는 끊기고 여사제로 가는 거니까 굉장히 힘들지. 그지? 그래서 이거는 여황제로 그냥 남아있어라. 여황제로. 그죠? 아시죠? 그죠? 안 된다는 거야, 관계가. 여사제로 갔다가는 여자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게 스트레스 엄청 받는 거잖아. 그지? 상처 입고. 그죠? 이렇게 되니까 여사제로 가지 말고 여황제로 남아있어라. 이게. 이것도 여사제야. 이것도. 아시죠? 여사제. 파란색 옷을 입고 있잖아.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연애를 시작하는 순간 거의 다 여사제로 빠져들어가. 그래서 헤매. 그러다가 정신 차리면은 아, 이제 여황제로 남아야겠다. 그렇게 이제 자기가 뉘우치는 거지. 여자들은 다 그렇게 살아요. 남자들도 바람둥이로 교황 사제로 갔다가 거기서 헤매다가 정신 차리면은 아, 이제 황제로 살아야겠구나. 눈을 뜨는 거지. 좀 이해되십니까?
네.
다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면은 이 소년의 마음에 나오는 것은 여자가 여황제가 되는 거를 원하지 않아. 남자는. 이거 공주잖아. 이거 원하지 않는다고. 여쪽을 바라보고 있잖아. 이거 파란색 옷. 여사제를 원한다고. 근데 그렇게 가다가는 어떻게 된다? 결과가 여사제 되고 이렇게 여황제 실패하고 이렇게 여사제로 가게 되면은 이게 이 검은 망토 이런 긴장한 스트레스 받는 여자, 이게 다 소녀의 마음인데 소녀의 상태고 아니라 이거지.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
행복하려면. 그럼 뭐야? 3번이니까 여황제로 남으라 이거야. 이건 사랑을 한다는 것은 이 소녀가 사랑을 한다는 것은 여사제로서 이제 입문하는 거야. 이렇게 들어서는 거야. 아시지, 그죠? 그래서 여황제처럼 사랑받고 있다는 거지. 여황제. 자기는 4번이니까 여황제. 그러나 5번 교황의 에너지가 있으니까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 소년이 너를 여황제로 놔두지는 않을 것이다. 여사제로 끌고 갈 것이다. 이게 5니까. 그래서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여사제로 다루면은 실패하고 안 좋고 이러는데 요거를 이제 생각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사제, 이 사람이? 어? 이 소녀가 어떻게 해야 돼? 이 남자를 잘 하려면? 응? 어떻게 해? 남자를 황제로 바꾸든지 자기가 여사제가 돼야 돼. 근데 이 사람은, 이 소녀는 자기가 여사제 되면 안 좋아. 그러니까 남자를 황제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지. 아시겠지, 그죠? 사제로 바꿀 수 있도록. 아니, 왕자로 바꿀 수 있도록. 이해되십니까? 전반적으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모르시는 것은 이제 저 뒤에 이제 저기 있으니까. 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어떻게 하면 소녀의 연애운이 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알아? 다 역방향 나왔으니까 역, 역, 역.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이렇게. 자, 사랑을 받아라 안 받아라? 남자로부터? 받으랬지, 그죠? 그죠?
아,
근데 이 사람은 뭐야? 사제야. 그죠? 어디 알 수 있어? 여기 사제가 있잖아, 그지? 사제. 사제야. 교황이라고. 여기가 성당이야. 이게 성당이야. 성당. 교회. 그러니까 사제 교황이라고. 다. 받으라 이거야. 그리고 이제 여사제니까 이 사람이 여사제가 되는 거죠. 여기 파란색 옷이니까 여사제야. 그죠? 여사제. 이 남자도 사제. 이것도 여사제. 그래서 서로 사랑을 해. 악마. 그죠? 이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지. 그죠? 악마는 뭐예요? 여황제야, 여사제야? 악마는 뭐예요? 15번이니까 6번. 6번은 뭐야? 주로 뭐예요? 여황제, 여사제예요.
여황제가 여사제로 변하죠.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사람은 여사제였다가도 여황제라도 왔다 갔다 하는데 여황제로 왔다 하는데 이 여자가 지금의 남자를 좋아하면은 여사제야. 아니 여황제야, 여황제. 근데 한눈 팔고 천사를 좋아해. 그러면 그때는 여사제야. 그래서 러버 카드를 잘 보면은 양다리 하고 있죠. 양다리. 그죠?
네, 네.
양다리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 의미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선생님. 양다리 하고 있잖아. 이 여자는, 아니, 이 여자는 이 남자하고 원래 한 쌍이야. 야담하고. 야담은 황제야.
근데 여 천사는 뭐야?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들고 있고 믿어라, 뭐 따르라, 뭐 에너지 주고, 이건 뭐야? 교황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렇게 좋아하면은 이건 여사제가 되는 거고, 여사제. 아시겠죠? 그죠? 이 아담을 좋아하면, 황제를 좋아해서 서로 사귀면 그냥 만족해서 살면은 여황제가 되는 거야. 이게 한 통이니까. 그래서 이 악마는 갈등이 있는 거야. 응? 여사제로 갈까? 여황제로 갈까? 갈등하고 있는 거지. 그러다가 여기를 떨어져. 10번으로 이렇게 이동하네. 뭐야? 10번은? 10번은? 이제 21번에 중간이죠. 이거 아마추어이죠, 단계. 요건 21번은 프로 완성 단계. 자, 21번하고 10번하고는 한 급수야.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더 승화되면은 21번으로 가. 21번은 뭐야? 공주야, 뭐야? 21번?
공주,
공주지, 그지? 공주로 간다고. 그래서 이게 답이 나온 거야. 아, 저 남자를 겪어야지 내가 공주로 완벽하게 바뀌는 그런 상태로 가는구나. 응? 그걸 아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남자를 여사제로서의 까르마를 정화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택하는 것일 뿐 그 이상은 아니다 이거야. 겪어야 될 나의 과정이다. 인생 과정이다. 경험이라고 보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죠? 이 사람을 통해서 악마, 그 다음에 나는 더 가면은 여황제 쪽으로 간다. 완벽하게. 21번은 완벽한 여황제예요. 아시겠죠? 그죠? 요건 읽어보시면 되고, 그죠? 여기도 다 있으니까 읽어보시라고요. 자, 그래서 끝났어. 자, 요 앞에 거 물어보세요. 요 앞에 거. 궁금하신 거. 어떻게 해석하는지만 알면 돼요. 그 요령의, 리딩의 맥을 선생님이 잘 요령을 파악하면 되는 거야. 됐죠? 그죠? 모르시면 다시 복귀해가지고 보세요. 자, 여성 남자가 물었어. 2년 정도 사귀었고 몇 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 그죠? 6월달 다시 재회를 했다. 만났다 이거야. 어제 남친과 싸우게 됐는데 이 남친의 속마음은 뭐다. 그러니까 다시 헤어지냐 만나냐 그걸 물어본 거야. 자, 어떻게 될까? 자, 이 여자 여사제예요? 여황제예요? 찍어봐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여사제,
여사제죠. 이게 여교황이니까 여사제야. 홍모말이야. 요 물컵 여사제야. 그러니까 여사제를 만나면 남자가 피곤해 안 피곤해? 정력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줘야 되니까. 그 공식이에요.
피곤해,
남자 황제들은 여사제를 만나면은 여사제 또는 여교황, 돈이나 물질이나 에너지가 다 나가. 에너지, 돈, 물질이 뺏기는 거야.
에너지 탈,
뺏겨. 이 중에 뱀파이어가 있어. 여자 뱀파이어. 요즘엔 뱀파이어로 나오고 옛날에는 꽃뱀.
그죠? 근데 뱀파이어 이제 에너지 뱀파이어. 에너지가 더 중요해서 에너지 빼먹어. 그래서 이 남자는 시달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또 산으로 가는 거야. 산에는 뭐가 있어? 에너지와 좀 정신세계 이런 게 있다고. 그래서 피하는 거야. 요건 뭐야? 이거는 배드 씬이지. 배드 씬. 그지?
그치.
Bad scene. Bad scene이야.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도망가는 거지. 그리고 다시 지팡이가 이렇게 선 거는 다시 욕망이 서면 만난다 안 만난다? 만나는 거야. 아시죠? 다 더해봐. 4, 8, 1. 몇이야? 13이죠. 그죠? 어? 13이잖아. 그지? 13 여기서는 뭐야? 이런 남자가 싸우게 돼가지고 도망가 있는데 요게 정리된다는 거야. 13은. 해석을 잘해야 돼. 데스가 끝나고 이제 그만 안 만나는 게 아니야. 이 남자의 감정이나 이런 좀 기복이 다 정리되면 그 얘기야. 13은. 이게 누구야? 사잖아. 황제잖아. 그러니까 좀 건강해지면은 다시 돌아온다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네. 그렇게 해석해 주셔야 돼. 이게
아니, Ace of Wands는 새로 시작한다라는 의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과거를 다 버리고.
이런 상태하고 이런 상태가 다시 시작된다는 거지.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자, 이런 놀라운 리딩법이 또 있어. 여기 뭐 지팡이를 갖고 있죠. 보여요? 지팡이.
네.
지팡이가 요 마지막 8번째 카드인가? 컵인가? 요거를 이렇게 접속하고 있어. 맞아요? 접촉했죠? 그죠? 그럼 미련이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미련. 저 떠나는 남자는 미련이 있어 없어? 여사제에 대해. 미련이 있죠. 그죠? 어? 그죠? 이 지팡이가 컵에 맞닿아 있으니까 미련이 있다. 돌아온다는 얘기야. 요 카드. 이 지팡이를 자기가 떠났을 때 미련이 뒀던 지팡이의 그 미련을 다시 치켜서 된다. 그죠? 그런 뜻도 돼. 그래서 이건 만나는 거예요. 이건 새로운 시작으로 해가지고 안 만나기보다는 다시 돌아올 수 있어. 그러나 오래 간다 안 오래 간다? 오래 못 가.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왔다 갔다 할 거야. 그죠? 왜? 기본 우리가 아이디어는 뭐냐? 여사제하고 또는 여교왕하고 황제는 궁합이 맞다 안 맞다? 황제는 궁합이 맞다 안 맞다? 궁합 안 맞다.
안 맞다.
이 사람이 사제가 되면 바뀌어. 사제는 이제 연하남 또는 교황.
뭐 동갑이거나 이제 비슷하거나. 이렇게 바뀌면은 이게 여교황하고 교황은 잘 돼. 또 가. 같이 가. 그죠? 서로 이용해 먹고 이용하니까 같이 간다고. 그러니까 enjoy로 가는 거지. Enjoy로. 여사제하고 사제는 enjoy. 여교황, 교황, enjoy로 가는 겁니다. 결혼 안 돼, 둘은. 그죠? 딱 가가지고 딱 폈는데 여사제하고 사제가 나왔어. 결혼 안 된다고 해야 돼. 니네 그냥 노는 연애로만 끝나는 거야. 근데 황제나 여황제가 한 명이라도 나오면은 둘 중에 결혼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연애만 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서로 확실하게 말해줄 건 말해주고 그만둘 건 그만둘 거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연애를 계속해야 되지 말아야 되지. 그래서 아까 이거 다 더했을 때 데스 카드 나온 것은 이 남자의 마음이야. 야, 이제 연애는 그만하고 우리 빨리 결혼하든지 동거하든지 좀 확실하게 하자. 그걸 얘기하겠지. 동거가 들어가면은 황제라도 약간 교황의 에너지가 있는 거고 결혼으로 가면은 확실한 황제지. 그거만 잘 캐치하고 있으면 돼요. 자, 이건 좀 어려운 건데 봅시다. 27세 여자 question. 사귄 지 7개월 된 남친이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다. 돈이 없어. 그럼 이건 황제야 교황이야? 돈이 없어. 돈이 없으면 뭐야?
교황,
응?
교황.
자, 황제냐? 교황이냐? 당연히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교황이야. 그죠? 현실적인 문제로 헤어졌는데 현재 저에 대한 어떤 마음인가? 그죠? 자, 어떻게 봐? 에이스컵 요 두 개의 역방향. 뭐예요? 여기서 알 수 있지, 그죠? 여기서 알 수 있지. 바람기다. 바람기가 있다. 그죠? 누가? 남자가. 삼각관계잖아. 그지? 요거는 5개가 교황이야. 네 개가 황제야. 황제인 척 하지만 5개 그 에너지에 압도당해, 안 당해? 무너지지? 그지?
당해요.
무너지니까 놓쳐버리고 결국 교황으로 간단 말이야, 이 남자는.
네.
이거는 황제가 할 짓이 아니지. 삼각관계. 바람기. 여기에 지금 이 사람이 시선이 가 있어. 자기가 몰래 바람을 피던 바람을 피고 있는데, 삼각관계에 있는데, 이쪽을 바라보고 있거든. 근데 이거 무너지는, 놓치는다. 안 돼. 이 교황 에너지가 압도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눌러버리기 때문에 이건 안 돼. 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 12. Hangman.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고달픈 사람이지, 이 사람은. 남자는. 그러니까 자기가 능력이 안 되는 교황인데 바람 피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안 돼. 이 에이스컵은 뭐예요? 응?
사랑을 한다. 그죠? 그러나 이 사람의 숨은 사연이 있다. 이렇게. 그래서 만나더라도 이루어지지 못하는 사랑으로 갈 것이다. 현실적으로 안 되지, 그죠? 남자가 바람기가 많고 펜타클이 없잖아. 그죠? 카드에. 펜타클이 없으면 오래가지 못해요. 그리고 카드가 안정적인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물 안 됩니다. 불 안 됩니다. 이것도 물하고 공기 이건 이런 거 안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카드가 안 좋으면 오래 갈 수가 없어. 안정적인 카드가 나야지 오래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헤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 됐어요.